외고랑 어, 국제고가 비슷한 거 아니야?
말 안 하고 싶으면요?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돼요.
저는 독서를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성적이 막 B고 이런데 내가 붙을 수 있겠냐.
음,
안녕하세요, 캉진브이입니다. 오늘은 국제고 진학과 관련된 큐 앤 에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번 영상의 게스트는 저의 팔백팔 호 새 룸메들입니다.
와!
자, 이제 자기소개를 해볼 건데요. 저부터. 저는 이 채널 주인이고요. 이름은 최강진이고 고양국제고 십삼 기로 재학 중입니다. 네?
십삼 기요?
십삼 기요?
어?
십이 기잖아요. 지금 신입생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십삼 기들을 많이 기다리는 십이 기다.
그래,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어.
아, 네네네.
저는 문예빈이라고 합니다.
더 어필할 거 없어요?
팔백팔 호 비주얼?
안녕하세요. 저는 최하은이라고 합니다. 다, 카메라 나 떨려.
저는 강진이 옆자리인 박수민이라고 합니다.
오! 자, 질문을 시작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국제고만의 특성 무엇이 있을까요?
네. 외고랑 어, 국제고가 비슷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외고는 언어 관련된 쪽에 이제 관심이 많은 애들이 간다면 국제고는 좀 더 국제사회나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고 싶다면 오는 곳이
맞아, 맞아. 음, 뭐 특별한 과목 이런 거 있나요?
국제관계 이해라고 이제 국제사회와 관련된 분쟁이나 인구, 경제 관련해서 다양하게 폭넓게 배우는 과목이에요.
저희 학교의 학생들의 진로는 어떤가요?
국제고에 가면은 이제와 관련된 학과에 갈 수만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편견이 많이 있기도 하는데 정말 그런 거 상관없이 경제, 경영, 미술, 교육, 미술, 뭐 진짜 여러 가지 꿈을 가진 학생들이 많아서 그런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교육, 미디어도 있고, 어, 맞아.
체육 관련해서 되게 관심이 많은 친구들도 많아요.
법, 법학!
법학도 있고.
법학도 있고, 어문과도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쵸?
창업, 창업.
어,
창업? 창업도, <laughs> 창업도 있어요? 창업도 있대요.
심리, 심리도 많다.
아, 맞, 진짜.
웬만한 문과 계열은 다 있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 있다. 그쵸?
문과 계열이 진학을 하면 많이 힘든가?
우리 학교는 아무래도 문과 중점 학교니까 이과가 어딘가에 진학하기는 힘든 학교긴 하죠. 그래도 이과가 없지는 않다.
커리큘럼이 문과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이과 사람들이 자신의 그걸 살리기에는 약간 길이 조금 안 맞긴 하죠.
그쵸. 아무래도 특성 힘든? 그쵸.
수시를 따다가 정시로 확 이렇게 돌려버려도 될까요? 정시를 파도 될까요, 여기서?
최저를 맞춰야 되는 학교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정시를 아예 놓지는 못하지만 꾸준히는 공부도 해야 되지만 정시를 아예 돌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 학교보다는 그래도 다른 힘들죠.
음, 음, 학교 생활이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정시만 몰두를 한다면?
아무래도 그 수시를 위해서 학교 생활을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 공간인데 정시를 준비하기에는 좀 힘들긴 합니다.
음, 상황이 좀 잘 안 맞죠.
맞아요.
기숙사 생활과 야자는 필수인가요?
네, 전원 모두 필수입니다.
말 안 하고 싶으면요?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돼요.
아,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네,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러면 외출증 이런 거는 있나요?
어, 네, 당연히 있죠.
이게 놀러 나가는 게 아니라 어, 학급 물품을 사거나 뭐 병원에 가, 병원에 가는 걸로 보통 많이 끊고 나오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흠.
외고 이런 데 학과 있잖아요.
네.
우리 국제고에도 학과가 있나요?
저희는 따로 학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학과는 존재하지 않지만 언어 선택에 따라 반편성이 나뉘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학년 가면은 학과는 존재하지 않지만 사회 과목 선택 과목에 의해서 편성이 됩니다.
음, 선택 과목 많이 편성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이 외국어가 뭐뭐 있죠?
일단 저희 학교 제이 외국어는 스페인어, 중국어, 일본어가 있습니다.
맞죠. 우리 일 학년 때 선택했던 거는 이 학년 때 할 수 없고, 음.
맞아요. 이제 삼 학년 때는 일 학년, 이 학년 중에 선택했던 과목 하나를 선택해서 네, 맞아요.
음, 택 일을 해서 수강을 하게 되죠. 총 삼 년 동안 두 개의 언어를 선택해서 배운다고 보면 됩니다.
총 두 개요. 맞아요.
학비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맞아, 맞아. 반마다 약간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한 반마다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음, 많으면 열 명까지도.
많으면 열 명? 맞아.
그러면 남학생들이 다니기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남학생들끼리 더 잘 뭉쳐 다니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자기들끼리 그 소속감이 더 큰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점 보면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맞아. 엄청 똘똘 뭉쳐 다니지, 맞아.
맞아요. 엄청 똘똘 뭉쳐요. 여기 오고 싶은 중학교 친구들이 있을 텐데 중학교 때 어떤 활동을 해서 생기부에 담아놓으면 좋을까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생기부에서 제일 도움됐던 거? 학생회 활동이 제일, 아, 제일 소재거리가 많긴 했어.
맞아, 학생의 얘기가 진짜 그렇기도 하고, 맞아,
방송반 활동도 좋아요.
방송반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방송부장으로서도, 맞아,
약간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활동이 하나 정도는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독서가 중요한지, 나 지금 독서가 몇 권 안 올라와 있는데 괜찮은 건지.
괜찮지 않나? 애들 중에서도 독서 그렇게 많이 안 채워도 들어온 애들 좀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는 솔직히 확답을 주기가 어렵고 케바케인 것 같긴 해요.
맞아.
저는 근데 독서가 오십 권 가까이 있거든요.
어, 나도 오십 권 넘었는데.
어, 그, 그 정도 많이 한 편이죠.
그러니까 나는 독서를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약간 꾸준히 한다 이거를 또 다른 식으로 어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생각도.
나도. 대신 이거를 채-, 올리려고 하는 목적으로 읽기에는 그러면 입시 준비할 때 많이 힘들 수도 있어서 정말 자기가 관심 있거나 딱 알고 싶은 그럼 좀 깊이 있는 책들을 차라리 조금이어도 깊이 있는 책들에 좀 더 집중하는 거를 추천하고, 지금 만약에 안 돼 있으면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
맞아, 맞아. 습관 들여야지, 맞아. 안 돼 있으면? 안 돼. 맞아.
그래서 차라리 조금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자기 분 관심사에 맞는 심도 있는 책을 딱 하나 골라서 그거에 대해 마스터 한, 했다는 거를 어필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치. 맞아, 맞아. 그러면은 강진 씨는 경쟁률에 대해서 전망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유튜브 댓글이랑 인스타 디엠으로 정말 많이 와요. 그리고 막 내가 뭐 하나가 성적이 막 B고 이런데 내가 붙을 수 있겠냐.
음, 맞아, 맞아.
사실 그거는 어떤 입시 전문가도 선생님도 아무도 모르는 일이거든요.
맞아.
<laughs> 모른다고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입장이고, 근데 확실한 거는 우리 때보다 높을 것 같지 않나요?
출생률이 우리보다 많지 않나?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작년보다는 확실히 이번 연도가 높을 것 같지만 막, 어, 정확한 답변을 해줄 수 없는 질문들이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미안해. 내가 안 볼게, 그냥.
외고는 어
저 말씀하시는 거죠?
나 약간 잘 나오는 것 같아.
어, 잘 나온다니까?
재즈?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상대방의 화합과 호흡? 아니. 스탑.
어, 얘네 이상해.
그럼 예쁜 건 뭐가 있는데?
없어. 캉진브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